열 시 십오 분이고요. 어제 좀 늦게 자서 어제 새벽에 영상일기 일 회차 올렸었는데 어, 어, <laughs> 많은 분들이 거의 막, 아, 위로의 메시지를 엄청나게 많이 보내주셨어요. 세이필름님 지금 병원에 입원해 계신다고 얼른 회복하시고 저도 건강 챙기면서 하도록 할게요. 부산원장 김원장님 오늘부터 일일 일 영상 가시죠. 근데 이런 다이어리 시리즈는 일일 일 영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좀 더 자주 인사드릴 수 있을 것 같긴 하네요. 오늘 진행하게 될 강의에 대해서 한 번 더 머릿속으로 되돌려 보는 시간을 방금 가졌고, 어제 사실 밤에 조금 영상 편집하고 자려고 했는데 너무 배가 고픈 거예요. 그래서 제가 라면을 끓여 먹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요즘, 요즘 근데 이제 체중에 대한 압박감이 있어서 먹고 자면은 오늘 강의도 있고 얼굴 붓고 할 것 같아가지고 좀 참고 일찍 그냥 자자. 그래서 그 데이 원 어제 올리고 나서 반응들이 약간 되게 저를 연민의 시선, <laughs> 시선으로 <laughs> 막 힘내요 이런 댓글들이 많이 달리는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말하는데 아, 그냥 라면이 지금은 먹고 싶어서 네, 라면을 끓여 먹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열한 시 사십오 분이니까 한 시 반까지 가야 되잖아요. 제 스튜디오에서 강의 장소까지 한 삼십 분 걸리더라고요. 차로 삼십 분 남겨두고 출발하면은 간당간당한 부분이 있으니까 한 열두 시 반쯤 미리 출발해서 일찍 도착해 있고 조금 커피 마시거나 하면서, 또 이게 사람이 촉박해지면은 더 긴장하고 말도 잘 못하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한 열두 시 반쯤 밥 먹고 출발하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제가 왜 라면을 먹고 싶었는지 생각을 해보니까 어제 밤에 로켓펀치님의 라면 그 피씨방 라면 그 영상 보면서 급 라면이 먹고 싶었던 것 같아. 오늘도 이 영상 보시면서 라면 또 드시고 싶으신 분들 생기지 않을까. 라면 먹을 생각에 어? 빨리 잤습니다. 완뽕. 아, 짬뽕이 아니구나. 초스피드로 클리어를 해버렸어요. 맛있네요. 역시 라면은 언제나 오라. 지금은 시간이 열두 시 십사 분이고요. 보니까 설거지가 안 돼 있어가지고 뭐라고 해야 되지? 튀김용 젓가락? <laughs> 긴 젓가락으로 먹었는데 설거지하고 바로 출발하면은 시간 얼추 맞을 것 같아서 감독님 영상을 보면서 설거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성필름의 감성입니다. 씨 식스 케이입니다. 급의 촬영이 가능한데요. 블랙매직 디자인의 소형 제품들에서 사용되는 바이킹.
따라라라따. 설거지 끝. 설거지 다 하니까 열두 시 사십일 분. 이제 출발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짐 챙겨서 강의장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어, 요즘 건망증이 있나요 제가? 어, 차를 어디다 댔는지 지하 일 층에 갔다가 지상에 댄 줄 알고 일 층으로 왔다가 지금 지하 이 층으로 한번 가보고 있어요. 어, 건망증이 있나?
인상파 화가 중에서도 예쁜
오늘 진행하게 될 강연은 어, 한국문화정보원에서 진행되는 강연이고요. 제가 엊그저께 했던 거는 이제 영상 편집이나 이런 촬영과 관련된 이런 기술을 전하는 강의였다면은, 오늘 이 시대의 영상 제작자로 어, 살아가는 삶을 조금 공유하는 어, 짧은 특강 느낌의 그냥 이야기를 전하는 코스예요. 그래서 유튜브라는 플랫폼이 생겨났고, 여기에서 요즘 핫하잖아요, 유튜브가. 유튜브를 비롯한 다양한 플랫폼이 있는 상황 가운데 영상 제작자들 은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에 대한 고민의 시간을 함께 가져보고, 또 저도 그런 고민을 하지만 저는 어떤 식으로 나아가고 있는지에 대한 제 이야기를 어, 전하는 그런 강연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영상 보고 되게 굉장히 재밌는 댓글을 봐서 뭐였냐면은 수염 기르는 거 백 퍼센트 이해한다고 인정 이렇게 써놓으셨는데, 아, 네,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경력이나 뭐 실력 이런 걸 떠나서 우선적으로 나이에 대한 것도 어, 신경을 쓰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일을 하다 보니까 처음에 딱 만나자마자 어려 보이면은 우선 나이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꼭 계세요. 근데 제가 경력 대비 나이가 적은 것은 사실이니까 답변을 드리면은 뭔가 조금 저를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지는 것들을 온몸으로 체감할 수 있는 순간들이 많이 있었어요. 물론 이해는 가요. 왜냐면은 어찌됐건 각자 일을 하는 거고, 일을 함에 있어서 나이라는 요소가 안정성을 주는 요소이긴 하잖아요. 연륜이 있거나 이렇게 경력이 좀 많을수록. 그래서 이해는 가는데 저는 좀 안타까운 마음도 있었어요. 왜냐면 제 영상을 보고 아니면 제 컨텐츠들을 보고 저를 섭외를 했는데 어, 막상 연락을 하고 나서 이제 기존에 있었던 것들이 다 뭔가 무마되는 느낌이 있어서 저도 스트레스를 좀 받았고, 그냥 그런 거를 신경 쓰고 싶지 마-, 않은 마음이 있어서 처음에 막 머리, 머리도 묶고 다니고 요즘에는 수염을 기르고 이러고 있는 거는 맞는데, 근데 또 추가적으로 그냥 저도 제 뭐 룩을 찾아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수염이 어울린지 머리가 긴 게 어울린지 짧은 게 어울린지 이것저것 시도해보면서 그냥 가장 저를 표현할 수 있는 외모가 어떤 스타일인지, 어, 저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지 외모적으로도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는 단계여서 온전히 그것 때문이라고 하기에는 좀 도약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재밌는 부분이어서 확실하게 이제 어려 보였을 때보다 조금 연륜이 있는 다음부터 제 payroll 자체는 올라간 건 사실이에요. 이거는 뭐 거부할 수가 없는 사실이어서 분명히 좀 경력도 많고 나이도 많으신데도 불구하고 외모가 동안이라는 이유로 첫인상으로부터 무시당하는 그런 부분도 있을 거라고, 그런 걸 경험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차츰차츰 좀 개선해 나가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강의장 들어가야겠네요, 이제. 반갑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현감독입니다. 헛헛 강의를 마쳤는데 카메라 배터리가 다 닳아서 와가지고 충전을 해서 네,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무선 마우스패드를 선물로 주셨어요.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서 또 배달을 시켰죠. <laughs> 어쩔 수 없는, 어, 우리는 어쩔 수 없는 배달의 민족이야.
대민족이야, 대민족.
오늘은 카레.
빨리 인서트 따세요!
네. 어, 카레가 왔어요. 뭐, 뭐죠?
지금, 지금 몇 분 동안 이, 이 맛있는 냄새를 맡으면서 참고 있었어요.
어. 기다렸어?
네.
나를? 먼저 먹어도 되는데 왜 기다린 거죠?
인서트를 따야 되니까요.
아, 그런 거예요?
저는 이제 준비된 자로서.
네. 오늘 뭐 보지? 우리 기묘한 이야기 다 봤거든요, 이제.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다.
Allowed to become a family.
Oh my god.
The best, actually. I wanted to make friends. That was just never gonna happen.
카레를 먹고 어, 헤어나올 수 없는 그 잠. 뭔가 미원이 많이 들어있었나? 조미료 같은 게?
난 잠 안 들었는데.
아, 그래? 어, 배가 갑자기 너무 아프고 엄청 졸려가지고 잠들었어요. 그래서 세 시간 동안 꿀잠을 자버렸네요. 오늘 좀 늦게 자겠네요, 이것 때문에. 근데 그런 부분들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어딘가에 출근을 해 있는 상황이었으면은 이런 급작스러운 그런 거에 내 마음대로 행동할 수 없겠죠. 어찌됐건 이제 아, 지금은 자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한숨 자고 일어났고요. 할 일들을 모두 하는 선에서 이제 필요한 시간 조율을 내가 자유롭게 할 수 있다는 부분들이 프리랜서 삶의 장점인 것 같아요.
홍보.
아, <laughs> 뭐, 아, 에프엠씨 홍보하는 거야? 들어와서 홍보하세요. 아마 이거 구매하신 분들은 다들 느끼시겠지만 편하고 너무 좋아가지고 항상 입게 돼요. 네, 평상시에 항상 입고 다니고 촬영장에서도 맨날 입고, 오늘 편집해야 되는 것들이 있어가지고, 아 그리고 촬영을 해야 되는 것도 있어가지고 잠 좀 깨게 내려가서 편의점에서 뭐 음료 몇 개만 사오고 편집 작업 들어갈 것 같아요. 오늘은 일찍 땡겨서 잠만큼 좀 늦게 잘 예정이에요. 일들을 마무리하고 한 네, 다섯 시쯤 그때 잠들지 않을까. 이번 한 주 동안 사실 오늘 금요일이거든요. 너무 바쁘게 지내서 내일은 day off를 했어요. 내일은 그래서 러브리비님과 아마 데이트를 하면서 하루를 보내지 않을까. 그래도 주말에는 좀 쉬어줘야 이어나갈 수 있으니까.
한 번 오빠가 all 리드를 해야죠.